여기 여섯 명의 도둑과 두 명의 경찰이 팀을 이뤄 오늘 대결할 겁니다. 보물을 훔치고 죄수를 탈옥시키고 금고를 부수는 도둑들을 경찰들은 최선을 다해서 막게 될 겁니다. 그렇게 게임에서 최종적으로 승리한 팀에게는 제가 멤버 모두에게 치킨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 부시와 벽밖에 없는 이 맵에는 유일한 탈출구인 노란 포탈이 있습니다. 도둑들은 맵을 돌아다니는 경찰들을 피해 이 포탈로 탈출하면 생존하게 됩니다. 게임 도중에 경찰에게 잡힌 도둑은 다음 게임에서 감옥 안에 갇히게 됩니다. 이게 지금 지금 맵 좀 돌아다니자. 이거 더그 찾자.
저거고 나발이고 일단 탈출을 해야죠. 죽게 생겼는데 우리가.
아, 더그 찾으면 이거 내가 치킨 안 줘도 되는 거잖아. 아, 그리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맵 어딘가에 황금 더그가 또 숨어 있습니다. 이 더그를 찾아서 같이 포탈로 데리고 나가면 제가 추가 상금 만 원을 더 드립니다. 어?
쉣.
저 여기 끝에 있는 거 아니야? 뭐 어디 갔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우리 우리 이러다 다 죽어. 우리 하- 이러다 다 죽어.
아, 이러다가 다 죽어.
아, 나 그냥 따로 갈래.
그래, 다 죽어라. 제발 다 죽어라. 난 죽었다. 제발 다 죽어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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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안돼. 다 죽어.
얘 끝으로 붙어서 가.
제발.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절대 몰라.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 탈출입니다. 탈출입니다. 오케이.
어 안돼 막아 막아.
고아삼 탈출 성공.
아.
그런 김에 저 관광 좀 비우고 오겠습니다.
오, 오, 죽을 뻔.
어, 죽으실 것 같은데. 오, 뭐야, 피했어.
탈출 못했는데 리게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아니, 근데 저거 죽었나요?
아! 아, 개 아깝다.
오, 쉣.
이거 안 보이는데 혼자 심리전 하고 있어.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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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냥 해요. 욕심 버려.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게임이 끝났습니다. 더그는 끝내 아무도 발견하지 못해서 보너스 치킨은 아무도 획득하지 못했고요. 총 세 명의 도둑이 탈출했고 나머지 세 명의 도둑들은 모두 경찰에게 잡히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 라운드입니다. 도둑들이 갇혀있는 이 감옥섬에는 경찰팀이 감옥을 지키고 있습니다. 도둑들은 경찰들의 공격을 피해 감옥문을 부순 뒤 도둑들과 함께 노란 포탈로 탈출하면 생존하게 됩니다. 다음 게임에선 도둑 인원이 많을수록 도둑이 유리합니다. 최대한 많은 도둑들을 생존시키는 게 좋겠죠. 탈출 도중에 경찰에게 잡힌 도둑은 다음 게임에 참여할 수 없을 뿐더러 후에 팀이 마지막 라운드에서 승리하더라도 치킨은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집중해서 잘 살아남으셔야겠죠.
회장입니다.
지금 이번 게임은 탈출구 쪽을 전부 경찰들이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시선을 끌어주지 않으면 탈출하는 도중에 대부분의 도둑들이 잡히고 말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끼 역할을 할 겁니다. 저의 작전은 이러합니다. 탈출구로부터 조금 떨어진 곳에서 어그로를 끌고 경찰들의 공격을 최대한 피하여 ammo를 빼주고 주의를 끌어줍니다. 몇 대 맞다가 딸피가 되면 아마 경찰들이 에임에 집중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 우리 도둑 한 명이 문을 깨고 우르르 나오면서 탈출을 하는 거죠. 전 마지막까지 최대한 밖에서 어그로를 끌다가 죽을 거예요. 전 어차피 상금도 없으니까 그냥 희생하기로 했습니다. 괜찮아요. 전 구독 안 하면 되니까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뭐야. 저 못 들었는데. 나쁘셨네.
아이, 가시, 아유, 가시 좀.
Moving moving moving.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헤이.
그렇지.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고기방패,
삥이야.
Moving moving
고기방패, 고기방패.
삥이야.
아, 몰라, 그냥 가.
아, 차차, 차차 방패, 차차 방패.
알바노, 응, 알바노. 응, 알바노, 그냥 가.
moving.
자체 방패, 자체 방패.
어?
아니, 아니. 아니, 진짜.
방패, 아니, 가면 어떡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야, 씨!
아, 차차, 와, 아이, 네, 와,
아, 어, 어,
통과, 통과.
저, 와, 진짜, 맞아, 맞아.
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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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차차님 고춘데? 차차님이 미리 그 눌러주셔가지고 바로 갔어요.
저 빼고 총 다섯 명의 도둑들이 전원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제가 경찰 한 명을 붙잡아두는 동안 나머지 모든 도둑들이 전부 잘 탈출해 주었어요. 경찰 혼자 총 여섯 명을 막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제 작전이 잘 먹힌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하네요. 그럼 마지막 게임으로 가보겠습니다. 전 잡혔으니까 다음 게임은 관전할게요. 마지막 게임입니다. 이번 라운드에서 살아남은 도둑들에게 황금 더그를 훔칠 마지막 기회가 주어집니다. 황금 더그는 맵 중앙에 있는 금고 안에 갇혀있는데요. 도둑들은 더그를 둘러싼 이 금고를 남김없이 모두 부순 뒤 황금 더그를 데리고 이 포탈로 탈출하면 도둑팀이 승리하고요. 모든 도둑들이 경찰에게 잡힌다면 경찰팀이 승리합니다. 이번 게임에선 도둑들의 궁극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왜 있는지는 보다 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위험한 상황이 겁나 많거든요.
아, 아.
어우, 초고속으로 죽었다.
아, 죽이지 마세요.
알바노.
예?
알바는 거 아니라 터져요, 게임이.
아이고.
겁나 빨리 없어지는데?
어! 개빨리 죽었다.
아유, 다 죽었는데.
벌써 세 명밖에 안 남았어요.
아, 진짜. 아니, 저게,
예? 팀킬 하셨는데요?
아니, 아까.
Hey, take it easy, bruh.
더가 막아준다. 더그의 은혜.
저님, 아유, 뭐.
차로 근접무가 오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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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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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오케이.
이걸?
나이스.
이걸 안 죽고 들어가네. 와, 대박이다 진짜.
아, 통과.
약속대로 이긴 도둑팀에게 치킨 한 마리씩 보내드릴게요. 경찰팀과 더그에게도 햄버거 하나씩은 보내드렸습니다. 이런 게임 참가하려면 구독 누르시고 디스코드로 오세요. 감사합니다.